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요. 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 다음 때 볼게요. 다음 때 가택일 수도 있으니까. 전설간 빅용 무한 마나 연소 악마사냥꾼 5코 1코 가져와용이 마나 연소를 거의 무조건 가져오는 걸 이용하여. 어? 잠깐만. 악사 1코? 어? 뭐야? 맞네? 잠깐만, 이거 일단 왔다. 일단 과정은 좋아요. 결과를 봐야 돼. 일단 노루가 자기 마나 펌핑해서 큰 알수 내는 걸 거의 반대죠. 상대 마나 존먹게 반대. 마나 연소 바로 마나 연소 적당히 하다가 프리즈로 줄인 용적 줄여서 알레그로 조진다. 근데 사실 이때 돌려본 적 없습니다. 전설 간 것도 제 상상성설이고요. <laughs> 이대로 푸사님 전설 가면 제가 행복할 것 같은데 저의 행복을 위해 아, 폰 악사였네. 폰전설, 폰전설. 잠깐만. 근데 1코 마나연소 무조건 가져오는 거는 거의 히트예요. 이거는 나쁘지 않았어. 이거 원본 한번 돌려볼게요. 일단 폰전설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지. 이제 전여친 덱 마냥 저로직 한 달 동안 울어먹는 거냐. <laughs> 단물 빼먹는 거죠. 단물. 킨들로 나는 줄이고 마나연소 계속 가져와서 상대방을 늘린다. 바로고스 들어가 있고.
1, 2단.
저는
그 상대는
조련사 2개에
내 것이다. 여기서 끝내주마.
양조사까지도 기용할 만한 것 같은데 마나 연소용으로. 비룡 넘길게요. 용기병 주문사. 근데 저도 1코씩 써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뭐 거의 저 1코의 상대 2코라고 보면 돼요. 연소
복수는 나의 것이다.
칼로 감사합니다. 이거는 요덱이 망하더라도 충분히 푸썸에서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어? 윈인데?
움직일 수가 없는데.
큰일 났네. 마법삼키기? 큰일 났네. 경남 넘길게요.
복수는 나의 것이다.
초반에 할게. 일단은 요 덱 자체는 구린 덱 맞아요. 로직은 괜찮지만은 덱은 구려요.
저기
와우!
움직일 수가 없는데.
이번 턴에 연소시켜야 돼. 그래야지 하수인 못 던진다.
내가 되어라. 복수는 나의 것이다.
상대 씨 이거 2개 던지고 있는데 지금 술사 던져봤자 결국 이거 막히는데 이거. 상대 덱이 들어 보임 괜춘. 하렌 아니 그 위니 떡대흑마 푸사 덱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위떡흑마 마법사
복수의 불꽃이 타올라요.
킨들. 이거 솔직히 그냥 진 거 같거든요. 오코라인나 볼게 얼마나 잘 나오나.
이 주문이면
와! 왔다! 왔는데 이거. 뭘 왔는데? 느낌 왔어요. 일단 시선.
약간의 아픔도 극심한 고통이 될 수 있지.
일단 요대는 비굴해요. 그건 알아야 돼요. 어찌됐든 치고. 와.
이 주문이면 되겠지.
와! 고의 확정이네 진짜.
주문이 필요하다고?
이거 다음 턴 상대방 마나만 다 갖고 한번 나가볼게요 그냥. 기분 나쁘게 <laughs> 마나만 다 갖고. 명치 치고 치고
이 세계에는 길들여지지 않은 힘이 너무나도 많다.
에볼록. 이거 괜찮네. 진짜네. 괜찮네 이거.
넌 그냥 짐일 뿐.
데모 날개 버리고. 아, 영불 맞고 끝내줍니다. 일단 이거는 구려. 요덱 구리고 이거는 푸썸 할게요. 다음 덱 또 비슷한 건데 함 참고해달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왔어. 아, 용족 이거는 조금 전반적인 거의 대수술 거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다음 거 볼게요. 상대턴 삭제 악사 오마다 연소 여사제 증식 버전. 요게 좀 더 그건가? 마나 깎는 건가? 비늘혈족 용조련사 사이클로 마나 연소 모아주고 5개 모였다 바로 상대방 10마나 태워버리기. 상대 아무것도 못할 때 여사제 악마 복사 해주면 오도도 해주고 겜셋. 현 2급이고 악사만 연구하고 있기 때문에 신뢰도 100%. <laughs> 더럽게 악사 진짜 역겹게 많이 모으셨네요. 역겹게 많이 모으셨어. 일단 괜찮네요. 이것도 참고해서 제가 대수술 한번 거쳐볼게요. 괜찮네. 켈타스 버전도 있었구나. 5마나 연속 켈타스 버전. 요 버전이 제일 낫나 보네. 자, 한번 해보자고요. 볼까? 요분 버전 그대로 한번 볼게요. 오케이. 팔로우 감사합니다. 예전에 폭심마음 때부터 신비의 덱과 함께하던 나는 벌써 잊어버린 거냐고요? 아니 야생 갔는데 어떡해요. 잊은 게 아니고 엘라크 있었으면 썼는데. 푸사님 전설가 나면서 왜 아직 리도냐고요? 아, 오늘 그 청자덱 하는 날이었어요.
일리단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내일 이제 또 푸벤저스 또 모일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 끝내주마.
자, 잠깐만. 주문술사 2장 넘기고 전투검 해골. 어제 승률 20%는 천재대만 오지게 한 거냐고. <laughs> 아, 그 사건. 1, 2다리. 어?
복수는 나의 것이다.
아, 제가 악사를 많이 안 해봤어. 아니, 수금하려고가 아니고, 아니, 제가 악사를 많이 안 해봐서. 아니, 저 칭찬해 주셔야 돼요. 어차피 이거는 저 클린 유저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라니까요. <laughs> 인정해주면 감사합니다. 악사를 많이 안 해봐가지고.
어쩌죠?
아, 죄송합니다.
어떻게 한다?
죄송합니다. 비밀. 감시자. 전투검에 치고.
복수는 나의 것이다.
죄송합니다. 수금각 땡긴다니요. 전혀 제일 억울한 말씀입니다. 정말 저는 그런 거 없어요. 신지 여사제 1, 2다리 던지고
말이야!
불사 가져와. 자, 비밀 대놓고 그냥 수험을 꿀 빨겠다. 주문술사 나가주시고.
이 주문이면 되겠지.
만화였어 2장. 어? 좋은데 진짜로. 1, 2다리로 여사제를 줄이고 마나 연소를 이용한
이응즈 이응즈 아직 테스트 중이시니까 지금 실수해야 등반하실 때 안 하시죠.
리얼.
액대만 셈 치십시다. 충성 충성.
아, 방송 좀 보셨나요? 감사합니다. 역시 이게 어떻게 만말만 그렇게 골라 하실 수 있는지. 푸사님 간만에 만든 1분짜리 영상입니다. 인코딩 오류 컴퓨터 녹화로 올린 거라 음질이랑 렉 구려요? 알겠습니다. 주문법인데 비밀 언제 깨냐고요?
우린 하나가 되어야 연합하라.
카드가 연구
달나라를 위해.
퀘스트 깨고 칼춤 마사체크 차문
고마워요.
레전드.
고마워요.
비밀이 지네끼리 겹쳐서 어쩔 수가 없구나.
두려워 보이는구나. 두려워 보이는구나.
아, 근데 황천바람 차문이 아니었으면은 카드가 잘 이유가 없었어요. 쌍칼 좀 치고 비밀이 법사도 이제 겹쳐가지고 지네끼리 빼야 된다.
시간이 부족하다.
수호물이 있는 것 같은데? 연소를 지금 태울까? 아니야, 연소 좀 기다릴게요.
복수는 나의 것이다.
명치치고 저
나만
챔바라
아니면 내가 죽은 건가?
수호물 이거는 환기 도움. 아, 이거 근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긴 해. 나름 그래도 한 턴 날릴 수 있긴 한데. 연소 연계 바로 써도냐고? 원래 바로 써 근데 들어가 있었어요. 지금 요 버전 안 들어가 있네. 내 턴도 조금 애매하다. 연소랑 나랑 조금 애매해요. 일단 칼 차고.
Hey, I am Hearthstone Genius and yo are care deck.
아, 도나 감사합니다. 안광 5일짜리 잡아야겠는데 이거. 아, 이게 타이밍이 힘들다 생각보다.
나 비운의 흑마법사여.
마이앱 시야 균열.
나는 아웃랜드를 수호한다.
일단은 어찌됐든 타이밍 점점 오고 있는 있어요. 여사제, 분열, 연소,
너희들은 마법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
말리. 아, 이거 체크해보고 있어요. 이거 연소 1, 2다. 화작. 아니, 이거 덱 만들어주신 분이 나가는 턴에 같이 쓰라 했었거든요. 와, 씨. 와, 이거 어떡하냐? 지네끼리
덱 제작자입니다. 현 2급이라 했지 이 덱으로 2급 왔다고는 안 했습니다.
엄청 꼬이는데?
크크루 빙뽕.
아, 그런 거였어요. 늘리고, 연소에 연소 달리고,
제가 되어라. 제가 되어라.
영랑 넘일게요. 6댐 친 다음에, 와, 상대 6마나? 그렇게 타격 없어 보이는데? 6마나. 그렇게 타격 없어 보이는데, 이거? 별론 것 같은데.
어쩌죠?
자, 푸스텀이 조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지금 보자 힘들어. 구려요, 구려요. 이게 마나에서가 0코가 아니고 나도 1코 써서 2코 줄이는 거니까. 염구 나름 그래도 주문 많이 못 쓸 수도 있어. 서리광선 그 와중에 3개 골라 쓰네. 와. 마그테리도 왜 들어가 있냐고요? 글쎄요. 주문술사. 아, 여산에 달리면은
내 칼의 노래를 들어라.
마나 연소, 마그테리돈. 연소 좀 모을까? 연소 하나 나가는 것보다는 같이 나가는 게 더 좋죠. 넘길게요. 이템 치고. 아, 일단 요 버전은 구려. 그냥 지금 악사에 조금 우겨넣는 거는 애매한 것 같아요. 다른 방법이 필요해. 용조련사 주문술사 가져와가지고 마나 연소 계속 가져오는 거예요. 마나 연소 계속 써가지고 상대 마나 태우고. 퀘스트. 켈타스 버전이 더 구린가 근데? 고서, 환기. 대충 느낌만 볼게요. 느낌만. 화살.
시간이 별로 없어.
이거를 너무 챔바를 제압 못하긴 했어. 나온 지 몇 턴이 됐는데 제압기가 너무 없긴 했어. 퀘스트. 사실상 죽었고 체크나 좀 해보자. 술사 던지고.
주문이면 되겠지.
아, 이렇게 보면은 또, 아, 이렇게 보면 또 구린데. 이렇게 보면 또 구린데. 아, 이거 잘 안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넘어갈게요. 아, 침묵 두 장 들어오는 거긴 한데, 그러니까 50% 확률로 들어오는 마나 연소를 위해 팔코를 버리냐고요? <clears throat> 대수술 살려볼게요. 일단은 악사에 조금 우겨넣는 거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진짜 진짜 다행이다. 은행원 엘레크 있었으면 로직 보자마자 푸사 엘레크 은행원 주문술사 되게 섞어놓고 대절까지 했다? <laughs> 일단 만들어 볼게요.